예, 오늘 시간에는 앗수르 사람이 한국 땅에 들어오는 날, 이 제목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앗수르 사람은 과거에 그 육신의 이스라엘을 멸망을 시키게 되었고, 그리고 유다 지파를 함락을 하게 되었습니다. 그 과거에 그 이스라엘을 학대하고 이스라엘을 괴롭혔던 앗수르 사람, 그 앗수르 사람은 마지막 날에 하나님의 백성들을 박해할 모든 이방 나라들을 예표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시간에 앗수르 사람이 한국 땅에 들어오는 날, 이 제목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우리가 알아야 될 것이, 환란이 지나가고 하나님의 백성들이 모이게 됩니다. 그래서 이 환란은 계시록 6장에서 4분의 1이 죽는 환란이 되겠고, 그 환란이 지나고 나서 하나님의 백성들이 모이게 되겠습니다. 그래서 첫 번째로 일어나는 일이 누가복음 21장 24절에서 그들이 칼날에 죽임을 당하며 모든 이방에 사로잡혀 가겠고, 자, 여기서 그들은 바로 하나님의 백성들이 되겠습니다. 하나님의 백성들이 죽임을 당하게 되고 모든 이방에 사로잡혀 갈 것을 말씀을 하셨습니다. 그래서 모든 이방이라는 것은 모든 나라들이 되겠고, 바로 각 나라와 족속과 백성과 방언이 되겠습니다. 모든 이방이라는 것은 각 나라. 그래서 각 나라에 그들이 사로잡혀 가게 됩니다. 그래서 예루살렘은 이방인의 때가 차기까지 이방인들에게 밟히리라. 여기서 말씀하는 예루살렘은 하나님의 백성들이 되겠습니다. 예루살렘에는 많은 뜻이 들어있는데 여기에서는 바로 하나님의 백성들, 하나님의 백성들이 이방인의 때가 차기까지 이방인들에게 밟히게 됩니다. 그래서 이방인들에게 하나님의 백성들이 밟히고 나서 주님께서 공중에 임하시게 됩니다. 누가복음 21장 27절에서 그때 사람들이 인자가 구름을 타고 능력과 큰 영광으로 오는 것을 보리라. 자, 주님께서 구름을 타시고 능력과 큰 영광으로 오는 것을 볼 것이라고 말씀을 하셨습니다. 그래서 보는 사람들이 바로 하나님께서 택하신 백성들이 되겠습니다. 주님께서 오시는 모습을 보는 사람들은 하나님께서 택하신 백성들. 그래서 주님께서 구름을 타고 오시게 되는데 그 주님께서 바로 주 여호와가 되시겠습니다. 주 여호와께서 구름을 타고 오시는 주님이 되시겠습니다. 그래서 주님께서 구름을 타고 오신 뒤에 민족들을 향해서 깃발을 세우시게 됩니다. 이사야 49장 22절에서 주 여호와가 이같이 이르노라. 내가 문나라를 향하여 나의 손을 들고 민족들을 향하여 나의 기치를 세울 것이라. 자, 나의 기치를 세우신다는 것은 나의 깃발, 바로 여호와 니시를 세우신다는 것이 되겠습니다. 나의 기치가 바로 여호와 니시. 그래서 민족들을 향해서 깃발을 세우시게 됩니다. 그리고 마태복음 24장 31절에서 그 택하신 자들을 모으시게 됩니다. 그들이 그의 택하신 자들을 하늘의 끝에서 저 끝까지 사방에서 모으리라. 자, 여기서 그들은 바로 의의 나무들이 되겠고, 요한계시록 7장에서 인을 치는 천사들이 되겠습니다. 그 천사들이 하나님의 택하신 자들을 사방에서 모으게 됩니다. 그래서 그들이 모여서 그 땅에서부터 올라오게 됩니다. 호세아 1장 11절에서 이에 유다 자손과 이스라엘 자손이 함께 모여 한 우두머리를 세우고 그 땅에서부터 올라오리니. 자, 유다 자손과 이스라엘 자손, 이들이 바로 계시록 7장에서 유다 지파와 이스라엘 자손의 각 지파, 자, 이들이 함께 모여서 그 땅에서부터 올라오게 됩니다. 그래서 그 택하신 자들이 바로 유다 자손과 이스라엘 자손이 되겠고, 이들이 하늘의 끝에서 저 끝까지 사방에서 깃발로 모여서 그 땅으로 함께 모이게 됩니다. 그 깃발로 모여서 그 땅으로 함께 모인다는 것. 그래서 그 땅에서부터 하늘로 올라오게 되겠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백성들이 칼날에 죽임당하고 모든 이방에 사로잡혀 가는 때, 하나님의 백성들이 이방인의 때가 차기까지 이방인들에게 밟히는 때, 이때가 요한계시록 6장에서 첫째 인을 떼시면서 넷째 인을 떼실 때까지가 되겠습니다. 그리고 그 환난 후에 사람들이 인자가 구름을 타고 능력과 큰 영광으로 오는 것을 보게 됩니다. 자, 이 말씀은 여섯째 인에서 이루어지게 됩니다. 여섯째 인에서 일월 성신의 징조가 있게 되고, 하늘이 두루마리가 말리듯이 떠나가고 각 산과 섬이 제자리에서 옮겨지게 되고, 그때의 인자가 구름을 타고 능력과 큰 영광으로 공중에 나타나시게 됩니다.
그리고 이어지는 계시록 7장에서 주 여호와께서 그의 깃발을 세우시게 됩니다. 민족들을 향해서 그의 깃발을 세우신다는 것. 그래서 우리가 알아야 될 것이 구름을 타시고 오시는 인자가 바로 처음과 마지막이 되시는 주 여호와가 되신다는 사실입니다. 그래서 주 여호와께서 민족들을 향해서 깃발을 세우시게 되고 그 깃발로 택하신 자들을 하늘이 끝에서 저 끝까지 사방에서 모으시게 됩니다. 그래서 다니엘이 예언한 71회 중에서 7이레와 62이레 동안, 7이레와 62이레 동안 그 백성들이 모이게 됩니다. 그 백성들이 함께 모이게 되는데 그 땅으로 함께 모여서 하늘로 올라가게 되겠습니다. 요엘서 3장 말씀에서 이 땅에 환난이 있을 것과 그리고 그 환난에서 택하신 백성들이 돌아올 것을 말씀을 하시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 백성들을 사로잡아갔던 이방 나라들에 대한 하나님의 심판을 말씀을 하시고 있습니다. 보라, 그날 곧 내가 유다와 예루살렘 가운데에서 사로잡힌 자를 돌아오게 할 그때 내가 만국을 모아들이고 여호사밧 골짜기에 내려가서 내 백성 곧 내 기업인 이스라엘을 위하여 거기에서 그들을 신문하리니. 이어지는 6절에서 또 유다 자손과 예루살렘 자손들을 헬라 족속에게 팔아서 그들의 영토에서 멀리 떠나게 하였음이니라. 보라, 내가 그들을 너희가 팔아 이르게 한 곳에서 일으켜 나오게 하고. 자, 여기에서 그 백성들이 그 헬라 족속에게 팔려서 그들의 영토에서 멀리 떠나게 되었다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그 하나님의 백성들이, 유다 자손과 예루살렘 자손들이 헬라 족속에게 팔려서 그들의 영토에서 멀리 떠나게 되었다는 것. 바로 이 일이 모든 이방에 사로잡혀 가는 것이 되겠습니다. 이 일이 바로 모든 이방에 사로잡혀 가는 것. 그래서 모든 이방을 하나님께서 심판하시게 됩니다. 하나님의 백성들을 칼날로 죽이고 하나님의 백성들을 사로잡아갔던 모든 이방을 하나님께서 심판을 하신다는 것. 그래서 내가 만국을 모아들이고 여호사밧 골짜기로 내려간다고 말씀을 하시고 있고, 민족들은 일어나서 여호사밧 골짜기로 올라오라고 요엘서 3장에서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민족들, 악을 행한 하나님의 백성들의 피를 흘린 그 민족들을 하나님께서 심판하시게 되고, 그리고 환난에 들어갔던 백성들을 돌아오게 하십니다. 그들이 그의 택하신 자들을 하늘의 끝에서 저 끝까지 사방에서 모으리라. 자, 이 택하신 자들이 바로 사로잡혀갔던 많은 하나님의 백성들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내가 유다와 예루살렘 가운데에서 사로잡힌 자를 돌아오게 할 그때, 자, 이 사로잡힌 자, 모든 이방에 사로잡혀 간다고 누가복음 21장 24절에서 말씀을 하셨고, 그 사로잡혀갔던 백성들을 돌아오게 할 그때, 그때가 바로 하늘이 끝에서 저 끝까지 사방에서 모으실 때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이 마지막 날을 육신의 이스라엘의 역사를 통해서 은밀하게 말씀을 해주셨습니다. 그래서 누가복음 21장 24절에서 모든 이방에 사로잡혀갈 것을 말씀을 하고 있고, 요엘서 3장 6절에서 유다 자손과 예루살렘 자손들을 헬라 족속에게 그 이방 나라들이 팔 것을 말씀을 하셨습니다. 그래서 유다 자손이 모든 이방에 사로잡혀 가게 됩니다. 유다 자손이 칼날에 죽임을 당하게 되고 모든 이방에 사로잡혀 간다는 것. 그래서 이사 36장에서 그 앗수르 왕이 유다를 친다고 말씀을 하시고 있습니다. 그 앗수르 왕이 유다를 친다는 것은 마지막 날에 우리 한국 백성들을 이방 나라들이 칠 것을 말씀을 하신 것이 되겠습니다. 히스기야 왕 14년에 앗수르 왕 산헤립이 올라와서 유다의 모든 견고한 성을 쳐서 취하니라. 앗수르 왕이 라기스에서부터 랍사게를 예루살렘으로 보내되 대군을 거느리고 히스기야 왕에게로 가게 하매 그가 윗못 수도 곁 세탁자의 밭 큰 길에 서매. 자, 여기에서 앗수르가 올라와서 유다의 모든 성을 쳐서 취하였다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유다가 이제 함락이 되는데 마지막 날 유다 자손이 바로 한국 백성들이 칼날에 죽임당하고 모든 이방에 사로잡혀 가게 됩니다. 이 유다의 모든 견고한 성을 쳐서 취하였다는 것은 마지막 날에 이 유다 지파가 될 백성들이 칼날에 죽임당하고 모든 이방으로 사로잡혀 갈 것을 말씀을 하신 것이 된다는 것. 그리고 대군을 마지막 남은 한 성을 향해서 앗수르 왕이 보내게 됩니다. 대군이 그 예루살렘을 예워 싸게 된다는 것. 그래서 유다 지파에서 이 한 성만 남게 되었는데 이 성을 그 이방 나라의 군대가 예워 싸게 되었다는 사실입니다. 그래서 이것은 마지막 날 모든 민족의 군대가 여호사밧 골짜기로 올라오게 되고 거기에서 한 작은 성읍을 예워 쌀 것을 보여주신 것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모든 민족의 군대는 계시록 6장에서 4분의 1이 죽임을 당하는 환난의 끝에 여호사밧 골짜기로 다 올라오게 됩니다. 하나님의 백성들의 피를 흘리고 백성들을 사로잡아갔던 이방 나라의 군대가 여호사밧 골짜기로 올라오게 됩니다. 그래서 거기에서 그들을 여호와께서 심판하시게 됩니다. 과거에 애굽의 군대를 홍해바다에서 심판을 하셨던 것처럼 여호사밧 골짜기에서 이 열방의 군대, 이방 나라들의 군대를 심판을 하시게 됩니다. 4분의 1의 그 피를 흘린 악인들을 하나님께서 징계를 하시게 됩니다. 그래서 요한계시록 6장에서 유다 자손이 바로 한국 백성들이 모든 이방에 사로잡혀 가게 되고, 그리고 마지막 남은 한 성을, 이 해돋는 나라의 작은 성읍을 이방 나라의 군대가 예워 싸게 됩니다. 그래서 그 예루살렘으로 그 큰 군대를 보내게 되었고, 그 거대한 군대가 윗모 수도 곁 세탁자의 밭 큰 길에 서게 되었습니다. 자, 이 말씀이, 이 세탁자의 밭 큰 길에 섰다는 이 말씀이 그 이사야 7장에서 이사야와 스알야숩이 그 길에 선다는 말씀과 연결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사야 7장 3절 말씀에서 그때 여호와께서 이사야에게 이르시되 너와 네 아들 스알야숩은 윗모 수도 끝 세탁자의 밭 큰 길에 나가서 아하스를 만나 그에게 이르기를 너는 삼가며 조용하라. 르신과 아람과 르말랴의 아들이 심히 노할지라도 이들은 연기나는 두 부지깽이 그루터기에 불과하니 두려워하지 말며 낙심하지 말라. 자, 여기에서 그 왕을 향해서, 그 백성들을 향해서 르신과 르말랴의 아들을 두려워하지 말라고 말씀을 하시고 있습니다. 자, 르신이 가리키는 것은 바로 아람왕. 아람왕은 바로 아람 나라를 말씀을 하고 있고, 르말랴의 아들은 바로 베가가 되겠는데 북이스라엘의 왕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르신과 아람과 르말랴의 아들을 두려워하지 말라는 것은 바로 아람과 북이스라엘을 두려워하지 말라는 것이 되겠습니다.
이것은 오늘날 이 한민족을 향해서, 한민족의 백성들을 향해서 하신 말씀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 두 나라가 가리키는 것이 오늘날 바로 중국과 북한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 나라들을 향해서 이들은 연기나는 두 부지깽이 그루터기에 불과하다고 말씀하셨습니다. 타다 남은 나무 조각에 불과하다고 말씀을 하셨다는 것. 그래서 이들이 문제가 아니라 바로 앗수르 이방 나라들이 문제라고 여호와께서는 백성들에게 일러주시고 있습니다. 북쪽 나라가 문제가 아니라 먼 나라에서 달려오는 이방 나라들이 문제라는 것. 그래서 그 이사야 선지자와 이사야 선지자의 아들 스알야숩이 윗못 수도 끝 세탁자의 밭 큰 길에 서게 되었습니다. 그 이사야와 스알야숩이 윗못 수도 끝 세탁자의 밭 큰 길에 서게 되었다는 것. 또 앗수르의 군대가 윗못 수도 곁 세탁자의 밭 큰 길에 서게 되었습니다. 그 앗수르의 군대가 윗못 수도 곁 세탁자의 밭 큰 길에 서게 되었다는 것. 그래서 앗수르의 군대가 윗못 수도 곁 세탁자의 밭 큰 길에 서게 되면 하나님의 백성들이 구원하심을 받아서 돌아오게 됩니다. 왜냐하면 그 앗수르 군대가 그 큰 길에, 세탁자의 밭 큰 길에 설 때 만군의 여호와께서 그들을 그 이방 나라의 군대를 심판을 하시고 하나님의 백성들을 돌아오게 하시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의 백성들을 돌아오게 하신다는 것. 그래서 그 예루살렘을 에워싸는 날이, 그 예루살렘을 에워싸는 날이 그 이방 나라들이 여호사밧 골짜기에서 심판을 받는 날이 되겠고, 그 이방 나라들을 심판하시고 전 세계로 흩어졌던 모든 이방에 사로잡혀갔던 하나님의 백성들을 돌아오게 하시게 됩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그들은 연기나는 두 부지깽이 그루터기에 불과하니 두려워하지 말며 낙심하지 말라고 말씀을 하셨습니다. 백성들이 지금 두려워할 것은 저 북쪽 나라가 아니라 바로 앗수르가 오는 날을 두려워하고 이 날을 대비를 하라는 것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사야 7장 17절에서 여호와께서 에브라임이 유다를 떠날 때부터 당하여 보지 못한 날을 너와 네 백성과 네 아버지 집에 임하게 하시리니 곧 앗수르 왕이 오는 날이니라. 자, 여기에서 여호와께서 앗수르 왕이 오는 날을 말씀을 하시고 있습니다.
이 날을 임하게 하신다고 백성들에게 말씀을 하셨다는 것. 그래서 이 날을 가리켜서 에브라임이 유다를 떠날 때부터 당하여 보지 못한 날이라고 말씀을 하셨습니다. 이 날은 북쪽 나라가 남쪽 나라를 떠날 때부터 당하여 보지 못한 날. 이 날은 6.25 전쟁보다도 더 힘든 환난의 날이 될 것을 말씀을 하신 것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그 당하여 보지 못한 날이 바로 앗수르 왕이 오는 날이 되겠는데, 이 앗수르 왕이 오는 날이 바로 원수마귀 사탄이 땅과 바다로 크게 분내어 쫓겨 내려오는 날이 되겠습니다. 원수마귀 사탄이 크게 분내어서 쫓겨 내려오는 날, 그날에 그 물을 강같이 토하게 되고 이 유다가 환난 속으로 들어가게 됩니다. 그래서 이사야 36장 1절에서 앗수르 왕 산헤립이 올라와서 유다의 모든 견고한 성을 쳐서 취하니라. 자, 이 앗수르 왕이 올라와서 유다의 모든 성을 쳐서 취하게 되었는데, 그 앗수르 왕이 올라오는 것이 원수마귀 사탄이 이제 그 입으로 물을 강같이 토해서 그 여자를 물에 떠내려가게 하려는 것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그 앗수르 왕 원수마귀 사탄이 땅으로 쫓겨내려오는 날에 하나님의 백성들이 칼날에 죽임을 당하게 되고 모든 이방에 사로잡혀 가게 됩니다. 우리 한국 백성들이 칼날에 죽임을 당하게 되고 모든 이방에 사로잡혀 가게 됩니다. 그래서 예루살렘은 이방인의 때가 차기까지 이방인들에게 밟히리라. 자, 여기서 말씀하는 예루살렘은 바로 유다 자손과 이스라엘 자손들이 되겠고, 하나님의 백성들이 이방인의 때가 차기까지, 앗수르의 때가 차기까지 앗수르 사람들에게 밟히게 됩니다. 그래서 지금 지혜를 얻는 자들은 칼날에 죽지 않고 사로잡혀 가지도 않습니다. 지금 지혜를 따르고 지혜를 얻는 자들은 모든 이방에 사로잡혀 가지 않는다는 것. 이 복된 자리에 꼭 들어가기를 축원합니다.